네, 3000m 장애물 선수권 여자 우승자 조하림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먼저 본인 소개 좀 들어볼게요.
네, 저는 진주시청 조하림이라고 합니다.
네, 제가 지난해 인터뷰 때 제가 뵌 걸로 좀 기억을 하거든요.
<laughs>
혹시 기억나세요?
네, KBS 시합 때
그게 뭐, 네. 아, 네. 그래서 아니 그때도 제가 항상 좀 들었었거든요. 워낙에 3000m 장애물 선수권 여자에서는 뭐 워낙에 강자시다고 제가 좀 들었습니다. 지금 본인이 목표가 금메달은 아닐 거잖아요. 기록 단축일 것 같아요. 혹시 목표하는 기록이 좀 있나요?
9분대를 한번 들어가 보고 싶어요.
네. 그래요. 오늘 기록이 그러면은 본인 생각하기엔 좀 아쉽게 느껴질 것 같은데요. 좀 어때요?
좀 많이 못 뛰었어요, 생각한 것보다는.
그래요. 그러면은 오늘 내가 조금 바랬던 기록과는 거리가 있었던 이유가 있다면 뭐가 있다고 좀 생각하세요?
중간에 약간의 선수들과 부딪힘도 있었고 이제 골반이 그러면서 좀 틀어진 것 같아요.
네네.
지금 그래서 조금 후반에 못 밀었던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. 아, 오늘 사실 날씨도 조금 덥기는 하지만 그래도 뭐 비 오고 이런 날씨도 아니어서 날씨도 괜찮아서 좀 기대해 볼 수 있었는데 조금 아쉽습니다. 네, 그러면 올해 좀 준비할 때 어떻게 하셨어요?
일단 스피드 위주로 조금 많이 했어요. 원래 스피드가 그렇게 잘 안 났어서 그 위주로 조금 했어요.
네. 오. 아, 그래요. 그러면 어떻게 훈련을 좀 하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?
평소 1000m를 하는 페이스를 좀 더 빠르게 몇 개 줄여서 하던가 약간 그런 식으로.
네.
네.
아. 아, 그래요. 제가요 그 사실 항상 이렇게 시합 뛰시기 전에 이렇게 출전하시는 모습을 제가 좀 봅니다. 그때마다 포스가 상당히 남다르다는 생각을 좀 하거든요. 본인 좀 원래 성격은 좀 어때요?
겁도 많고 지인들한테는 좀 귀여움 받으려고 하는 <laughs> 그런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.
그래요. 네. 아, 정말요? 아니요. 정말 그 시합장 딱 그 출전하실 때 딱 이렇게 출전할 때 그 모습을 저도 따라할 수 있을 정도로 정말 비장하게 이렇게 걸어 나가시거든요. 무표정으로. 혹시 본인도 알고 있나요?
아니, 긴장해서 그런 모습이 나타났던 것 같아요.
네. 그래요. 네, 알겠습니다. 그럼 본인도 이제 우리 선수분도 시즌이 아닐 때는 그 시즌 아닐 때도 운동만 할 순 없잖아요. 그때는 좀 쉬기도 하고 놀기도 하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주로 뭐 하고 노세요?
캠핑 가는 거 좋아해서 캠핑을 가요. <laughs>
정말요? 요즘 또 캠핑이 굉장히 핫하잖아요. 혹시 언제부터 좀 다니셨어요?
차를 2년 전에 샀는데 그때부터 차박으로 다니는 것 같아요.
정말요? 그러면은 우리 시청자분들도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 굉장히 또 많으실 거예요. 네, 한번 내가 가봤던 것 중에서 가장 최고의 여행지가 있다면 좀 어디일까요?
최고의 여행지는 경북 쪽이 지역은 기억 안 나는데 폭포 내리고 계곡 있고 그런 곳이 있었어요. 근데 거기가 좋은데 지역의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.
네. 아, 그래요. 그러면 혹시 같이 다닐 때는 친구분들과 다니나요? 아니면 혼자 좀 다니시나요?
친구랑 갈 때도 있고 뭐 가족이랑 갈 때도 있고 그랬던.
그래요. 네, 알겠습니다. 우리 선수 사실 3000m만 뛰는 것도 힘든데 장애물까지 넘어야 되는 우리 종목을 뛰고 계십니다. 그리고 거기서 이제 또 강자시잖아요. 주변에서 많이 격려도 해주고 걱정도 하고 응원도 하고 이렇게 굉장히 다양한 좀 말씀들을 해주실 것 같은데요. 그분들께 앞으로 내가 목표하는 기록도 깨면서 내가 이제 선수로서 가졌던 목표들 차차 이뤄나가겠다고 한번 편지 한번 보내볼까요?
어 제가 9분대를 목표하고 올림픽을 나가겠다는 목표를 운동생활 그만두기 전까지는 그 말 했던 말을 꼭 지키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<laughs>
네, 그럼 저는 다음 파리올림픽 한번 노려볼까요?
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
네, 다시 한번 너무 축하드립니다. 네, 지금까지 조하림 선수 만나봤습니다.